양이 너무 적은데? <laughs>
근데 어떤 애가 아, 맛은
맛은 있는데 간이 셌으면 좋겠다.
응. 이거 왜 이렇게 안 나? 아, 왜 이렇게 냉면 안 나와?
다 먹어가는데 냉면이 안 나와.
아니 근데 얘네도 진짜 신기하다.
안 됐지.
누다.
싫어요. 이거 그 모짜? 모짜 치즈?
모짜렐라?
응. 오빠 얼굴 잘려.
응, 짜는 게 좋아. 아, 맨 끝에야.
빨리 와.
문제 있었는데 문제가 없어.
어? 왜 삐거렸어?
우리의 마지막 일본.
우와.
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
오빠 이거 안 되나 봐.
Why?
뭘 눌러야 돼?
Why? Why? 역시 유튜버야.
몸에 맞게 매주시기 바랍니다. Ladies and gentlemen, we are experiencing severe turbulence for your safety.
구경이 안 돼.
Cabin crew, prepare for landing.
왜 백은 샤넬이야?
언제 나와?
오빠 가져간다.
지금 여기 어디죠?
여기는 도쿄입니다.
도쿄 어디요?
나리타공항.
<laughs>
나리타공항. 나리타공항에 1300엔버스.
1300엔버스를 타러 왔어요.
11분 남았어.
자, 플랜이 어떻게 되죠?
<laughs> 일단 체크인하고 <laughs>
플랜 망했죠? <laughs> 체크인 하고요.
편의점을 가.
체크인 하면 8시 넘을 것 같은데?
세븐일레븐.
밥을 9시에 먹어. <laughs> 그때까지 여는 데가 있어.
그니까 그래도 고?
아니, 가보긴 해야지.
아니 6시에 출발하면 몰라도 이게
아니, 제 시간에 landing을 했는데 게이트까지 한 30분은 걸렸어.
그냥 원래 그래.
저거 아니야? 어? 야? 진짜 저건가?
진짜 잘 된다, 진짜.
와. 아닌데?
아니,
어? 어? 이거? 맞다네.
저기
와하. 몰라? 1300엔 버스를 탔습니다.
안 들려요.
도쿄요?
자기야? 스테이.
아, 도쿄 스테이션이요?
제이야. 들었어?
어.
안 해줄게.
<laughs> 샹그리라?
야, 직장인들이네.
걸어서 20분 걸린대요, 호텔.
18분, 18분.
18분? 응? 이거 맞아?
야, 이게
푸드코트 뭐 그런 건가?
안 무겁지?
어어어.
조심해.
땅탕. 라멘이네. 근데 사진이 다 똑같아. 와우.
이게 수저입니다.
그러게. 진짜 아니야?
이거 찍었지? 찍었지? 똑같이 생겼네.
국자야?
자기가 미소 먹고 싶다고 해놨어?
그게 뭐야?
이거 미소.
이거 새우다, 새우.
이거 미소.
새우.
이거 먹어봐.
근데 게 맛이 나.
미소야, 미소.
비슷한 거 같아. 이거 먹을래?
아, 상관없어. 자기는 괜찮아?
이거 한 반 정도 먹고 바꾸자.
어. 이렇게 양이 많아?
응. 맛있어.
응?
맛있어.
응? 너 찍어야 돼.
아, 이게 뭐 하는 거야? 이게 목적이 뭔데?
응?
차슈는 그냥 그거네.
새우.
돼?
응. 근데 오빠 옷이 바뀌었어.
아우.
<laughs>
갑자기.
May I see your passport?
킹, 아, 소스페.
Your reservation today for 2 nights.
오케이.
2 nights. So semi double no smoking or two-person right? May I copy your passport?
이게 잘 모르겠네.
음. 오, 몇 층?
이거 찍고.
어, 저절로 찍히네.
자기 누른 거 아니야?
아니, 나 안 눌렀어.
오.
카드 찍히니까. 따라따라.
우와, 자기야, 장난 아니야. 진짜 작다.
와, 화장실.
진짜 작다, 여기. 완전 작다.
어? 근데 화장실은 또 나름,
괜찮아? 아, 괜찮네.
괜찮네?
응.
근데 방이
오.
진짜 작다.
나 중국에서 이런 데서 자. 이 정도면 혼자 살만 하겠다. 그지?
여기가 본점이라고?
어, 긴자 본점이란데?
오빠 저거 돈키호테 맞아?
어, 맞아.
<laughs> 진짜?
맞아. 자기 맞아.
나 한자 못 읽는다고 저기 한 거 아니지?
아, 저 돈키호테.
<laughs>
맞아.
이쪽엔 사람 없다. 오빠 선크림. <laughs> 어, 여기. 어, 이거.
뭐?
이거. 복숭아. 여기밖에 안 판대.
두 개?
아니야, 하나.
두 개?
하나.
두 개에서 뭐해? 저 또 잃어버릴 건데.
<laughs> 뭔가 되게 핑크핑크한데?
이거 왜 앞에 왜 앞에?
닫아?
요새 다 여기서 찍어.
그니까.
좋은 게 그 카드만 갖다 대면 충분히 눌러진다고.
그거는 너무 안 춥다. 안 추워.
어?
오.
当駅止まりの電車が参ります。危ないですから、黄色い点字ブロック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。
케이오 라인.
硬貨をお確かめの上、入れ直してください。
아, 사람 진짜 많다.
오케이. <laughs>
이거 뭐 배인가?
뭐야? 지금 40주년이라 그 프리 패스가 하나가 되나봐. 이게 지금 봐봐.
봐, 위에 봐, 위에 봐, 위에 봐.
우와. 자기야, 저기 상점. 저기서 사가자.
여기?
어. 아, 아니, 들어가서 사.
지금 사자고?
우리 줄 서야 돼.
아, 저기 호텔인가 보다.
어. 모노레일 타면 좋긴 한데, 저건 이제 시 가는 거란 말이야.
아, 추워.
저기 봐. <laughs> 큰일 났어. 더 빨리 해야 돼, 뭐. 씨, 장난이네? 어, 미쳤어.
이거 봐.
근데 이런 거 구경할 시간이 없어요. 줄을 서야 돼요.
이거 오늘 안에 입장 가능해?
우와. 이쁘다.
어, 이쁘다.
얼마야?
안 써있네.
오. 그거 뭐야?
얘는 누워있는 버전.
그 신발 무섭겠다.
누워있는 버전.
오. <laughs> 야, 뭐야? 오. 와, 귀엽다.
이거 쓰고 있는 사람 많더라.
어. 아니, 추우니까 이런 거 써. 3만원. 이거 뭐야? 아니, 모자 아닌 것 같은데? <gasps> 뭐야?
담요인가 봐.
툰타운.
삐삐뽕.
뭘까? 어, 이거 줄인가 봐.
Okay. Photo with Mickey Mouse. Okay.
아, 포토. 오케이, thank you. <laughs> 저 우리만 모르는 것 같아.
저기 저기 귀뚜라미. 피노키오 있다.
어, 있네?
제페토 할아버지.
<laughs>
<laughs> 제페토 할아버지. 그 빌런. 늑대.
피터팬이래.
Also, the safety bar will come down on the
빨리 타야 돼? 아, 오! <laughs> 어? 우와, 우와, 우와.
우와.
피터팬!
피터팬!
피터팬! 아, 피터팬에서 나온.
피터팬! 우리도 여기 앉을까?
뒤에?
노숙 아니에요? <laughs>
왕자. 이게 아닌데?
어?
내가 아는 이건 아닌데?
뭐야 이거? <laughs> 저 사진이랑 너무 다른데?
막 맛있게. 내가 먹은 닭다리랑 완전 달라. 그런 거야.
근데 맛은 있어?
먹으면 하나 뭐 어때? 뭘 징그러 이거. 뒤져봐봐.
오빠 이거 봐봐.
이게 뭐야?
뒤에 귀엽다, 뒤에.
앞에는 별로야?
아니. <laughs> 추로스.
미니 모자 있다.
안에 뭐 들은 거야? 크림 브륄레.
크림. 자, 여기도 있어.
와, 사람.
아.
너무 추워, 너무 추워. 빠빠이.
와.
Will be the 4:42 p.m.